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큐맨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저번에 리뷰했던 큐브를 다시 한번 리뷰해 보도록 할 텐데요. 이번 시간에 리뷰해볼 큐브는 머위에서 두 번째로 내놓은 66 큐브인 뭐위 웨이스 GTS입니다. 제가 저번 리뷰에서 이 웨이스 GTS가 굉장히 안 좋다고 평가를 내렸습니다. 그때 당시에는 IQ 큐브인 33 큐브 스프링을 끼우고 있었는데 그 후에 제가 물청을 해주고 나서 란치린 스프링으로 갈아 끼운 결과 성능이 크게 상승을 했고, 또한 물청 후에도 그렇고 제가 관리를 해주고 나니까 많이 길들여진 후에 성능이 굉장히 좋아졌습니다. 일단 여전히 외부층이 얇고 크기가 큰 것은 문제가 된다고 생각을 하는데, 그러나 굉장히 좋은 점은 외부층과 내부층이 완전히 따로 떨어져서 회전을 한다는 것입니다. 저번에 IQ 큐브 스프링으로 했을 때는 큐브가 너무 헐렁헐렁한 느낌이 나서 이게 같이 돌아가는 느낌이 없잖아 있었는데, 현재는 란치린 스프링으로 해주니까 너무 무겁지도 않고 큐브 조각들도 딱 잡히는 느낌이 있어서 정말 적당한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 큐브의 회전감은 정말 돌리면 돌릴수록 빠져드는 회전감이며, 무게 같은 경우는 외부층이나 내부층이나 거의 똑같이 가볍습니다. 그리고 코너 커팅이나 역코너 커팅 같은 성능이 굉장히 뛰어나며 폭발과 뒤틀림이 없는 굉장히 안정적인 큐브이고요. 코너 커팅 같은 경우는 거의 두 피스 정도까지 되는 66으로서는 엄청난 성능을 지니고 있으며, 역코너 커팅도 다른 66들에 비해서 더욱 잘 넘어갑니다. 또한 뒤틀림 방지 설계도 굉장히 잘 되어 있는데요. 네, 뒤틀림 방지 설계가 굉장히 잘 되어 있어서 뒤틀림은 일어나지 않지만 현재 장력 상태로 딱 문제인 조각이 한 가지가 있습니다. 바로 방금 빠졌던 그 위치에 있는 센터 조각들인데, 다른 건 다 괜찮은데 이 센터 조각이 너무 얇아서 떨어지는 것만 제외한다면 정말 뛰어난 안정성을 가진 큐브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비슷한 가격대의 홍치린과 비교를 해보자면 확실히 길들이고 나면 홍치린이 훨씬 더 좋긴 하겠죠. 그러나 길들일 자신이 없는 분들이라면 저는 차라리 웨이스를 추천드리고 싶습니다. 일단 이 두 개의 큐브는 현재 나온 고급 66 큐브 중에서 가장 싼 두 개의 큐브이고, 홍치린 같은 경우는 처음 상태는 그렇게 좋다고 말할 수는 없습니다. 물론 웨이스도 그렇긴 하지만 홍치린은 웨이스보다 더욱 좋다고 말할 수는 없을 정도로 관리가 필요한 큐브이기 때문에 초보자분들에겐 추천을 드리지 않고, 또한 폭발이나 뒤틀림이 매우 잦아서 초보자분들께서 사용하시기에 조금 불편함이 있을 것 같고요.
그러나 이 웨이스 GTS 같은 경우는 관리를 딱히 해줄 필요도 없고 굉장히 사용하기가 편한 66 큐브라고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저 같은 경우는 초보자분들께는 차라리 뭐위 웨이스 GTS를 추천드리고 싶고요. 아오스 같은 경우는 평가가 현재 굉장히 안 좋은데요. 아오스렉이라고 불릴 정도로 아오스는 정말 처음에는 정말 안 좋다고 합니다. 그러나 그 아오스보다는 웨이스가 처음 상태가 더 좋은 것으로 알려져 있으며 이 회전감이 굉장히 빠져드는 회전감이기 때문에 저는 66을 처음 시작하시는 초보자분이시라면 웨이스 GTS도 나쁘지 않은 선택이 될 것이라고 생각을 하며, 또 제가 우화를 만져보진 않았지만 우화 같은 경우는 C의 우 시리즈 큐브 중에 가장 망작이라고 불릴 정도로 사실 우화는 좋은 평가를 받고 있는 건 맞지만 그렇게까지 좋은 평가를 받고 있다고 생각되지는 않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초보자분들이라면, 돈이 조금 넉넉하시지 않은 초보자분들이라면 바로 고민하실 필요 없이 바로 이 웨이스 GTS를 구매하시는 것을 추천드리고 싶고, 저번에 굉장히 안 좋다고 했던 말을 정정하면서 이번 리뷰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